아들 먼저 보내보자.
야, 가버려! 야, 가버려!
헤드샷!
Baby, I want you to know.
러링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약 덩어리 카이바군입니다. 오! 자, 오늘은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게임이라고 볼 수 있는 최고의 사골 게임, 바로 해피휠즈 38번째 시간이고요. 어우, 아, 뭐야? 와, 나 괴수다. <laughs> 뭐야 이 새끼. 어? 우와, 입에서 골드빔 나간다. 우와. 아, 아프다. 우와. 그렇다. 이 괴수는 존나 셌다. 그의 빔 하나로 어? 모든 동물들은 다 한방이었고, 아무도 날 막지 못해. 아, 사과, 아, 사과, 아이고야, 본체가 당했어. 본체가 당했어. 다시 해야겠네. 어쩐다. 고릴라, 아, 고릴라네. 아, 얘 고릴라였구나. 난 얘 고릴라라고 생각도 못했네. 아무튼 운석이 떨어졌더니 갑자기 괴수가 나타난 거예요. 예, 아주 뭔가 <laughs> 울트라맨 아시죠? 울트라맨에서 나오던 그 전개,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믿기지 않겠지만 아무튼 네, 아, 아무튼 네. <laughs> 아, 제가 너무 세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건가 봐요. 아무튼 어어어, 야, 사과, 아이 새끼들, 사과하네. <laughs> 야, 뒤에 뭐야 이거 여드름이야? 야, 누가 좀 짜주라 저거 좀. <laughs> 누가 좀 짜줘. 하이 이 자식 닭다리 같은. 뭐야, 끝? 어잉? 저거 클릭하면 돼요? 뭔가 이게 사랑니처럼 생겼네. <laughs> 재밌네요. Good job. 럽스윙 엑스라지. 예, 엑스라지. 야, 그럼 로프 스윙이 길어야겠네. 어우. 사실 저도 엑스라지예요. 네, 사이즈. 네, 제 몸이 좀 엑스라지합니다. <laughs> 원래 제가 엑스라지 라지였는데 살을 빼가지고 엑스라지로 변했습니다. 요. <laughs> 아무튼간에 로프스윙 엑스라지니까 예, 길고 그리고 재밌어야겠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만든 사람이 제작자. 퍼포먼스, 그렇지. 그래. <laughs> 엑스라지인 것만큼 나도 엑스라지처럼 이렇게 재밌게 해줘야겠죠, 여러분들. 아, 손 놓으라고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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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네, 저 영어를 모르는 사람이라면 어이구 씨, 손을 잃어버리는 그런 엄청난 일이 벌어지겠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. 손이 잘리든 다리가 잘리든 간에 다시 자랍니다. <laughs> 저 천재적인 두뇌가 그렇게 말합니다. 오후후후. 아 근데 이제 두 편만 더 찍으면 40화네. 우와, 40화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진짜 찍어야 돼. 진짜 내가 자전거 타고 다녀야 되나? <laughs> 리얼 현실판 해피휠즈. 진짜 손 잘려야 되나? 우후! 아우, 나를 반겨주는 부스터들. 이거 다 쭉 올라가서 죽는 경우가 있겠지만 저는 아무래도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왜? 전 존나 잘하니까. Thank you. 버그점 유튜버, Hi player, hi fly YouTuber. My name is Sam, and I hope you are know that I'm 뭐 이런 거 이걸 읽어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영어를 읽는구나. 그래도 해석은 하셔야죠, 카이버거님. 네, 제가 천재적인 두뇌를 봤을 때는 이쪽에서 8명의 유튜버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걸 누르면은 그 사람만의 그 맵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유일하게 여기서 읽을 수 있는 영어가 퓨디파이밖에 없기 때문에 네, 저는 퓨디파이를 클릭하겠습니다. 우! Hello bro. My name is Yeah. 자, 퓨디파이 로고가 아주 간지가 나는군요. 나는 언제 간지나는 로고가 생길까요? 자, 레벨 1 시벌 스타일 아무튼 15개의 막대기들이 있을 텐데 그거를 그냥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뭐야, 이거 지나갈수록 이게 사라져, 막대기가. 안돼, 안돼, 안돼. 사라지면 안돼. 아, 안되지. 저 위에서 잘 봐요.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게 잘 봐. 내가 쭉 올라가서 어머, 이런 넘어버렸네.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걸쳐서 거기서 또 점프하면 진짜 점프 진짜 높게 되잖아요. 잘 봐, 잘 봐, 잘 봐. 내가 이렇게 말하는 게 아이씨, 넘어버렸네 또. 아, 그러니까 이게 말로는 정말 쉬운데 행동으로 보여주는 게 정말 어려워요. 네, 여러분도 알잖아요. 자기가 막 그건 진짜 누워서 떡 먹기야. 이건 식은 죽 먹기야 하는데 뜨거운 <laughs> 네, 뜨거운 죽이 된 듯 그런 재밌는 현상이 벌어지기도 하지만 아씨, 난 될 줄 알았는데. 뜨거운 죽 먹기야. 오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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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네, 사실은 아까 전에 저거 뛰어넘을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위해서 네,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 오케이, good, good, good. 자, 3까지 쭉 가고 이건 아마 5개의 작대기가 있는데, 아, 작대기? 막대기가 있는데요. 그거 넘으면은 클리어할 수가 있습니다. 아씨. 오케이, 뭐 퓨디파이 맵이 쉽네요. 뭐야? 뭐 쉽네. 와, 퓨디파이 깼다.
유후, thank you and you baby. Yep, yep.
블레스 브레이커.
여러분 이게 믿기지 않겠지만 이게 1위에요. <laughs> 이거 1위야. <laughs> 이게 왜 1위인지 한번 볼게요. 아니, 그냥 이거를 그냥 유리를 부수는 건데 이게 1위야 지금. 와, 역시 바퀴 탄탄. 이 자전거가 얼마짜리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꼭 사고 싶군요. <laughs> 바퀴가 이 정도입니다. 네, 오, 하자. 바퀴가 이 정도인데 머리는 얼만큼 단단할지 궁금하지만 제가 죽고 싶진 않기 때문에 아, 돌아가는 거는 쉽게 부서질 수가 있어요. 돌아가기 때문에 잘 부서지겠죠? 호이. 여러분들 만약에 해피휠즈 하다가 이런 맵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럴 때 여러분들이 너무 제일 잘 실수하는 게 있는데 머리를 이렇게 들이대는 사람이 있어요. 이게 돌아가는데 갈리고 싶어요? 안 되잖아요. 죽고 싶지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바퀴를 꼭 이렇게 <gasps> 헐. 네, 바퀴 올릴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. 네, 아들이 죽을 수가 있어요. 아, 선물이 수박 2개네요. 이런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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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뭔가 삘이 있다. 오. <gasps> 여러분 믿기지 않겠지만 이 게임은 해피휠즈가 맞습니다. 와, 플레이도 할 수 있고 옵션에도 갈 수 있고, 오, music도 있어. 야, 야, 내 비트, 네, 들려줄게, baby. Yo, sniper, shooting, yo, shooting, 4, 4, 4, 4, 4, 4가 있는데 1이랑 2랑 3이 있겠지. 미션 1을 해보겠어. 이걸 깬다면 500원을 얻는 걸. Yeah, yeah. Hold space bar 누르면 공격을 할 수가 있지. Yeah. Yeah, 나는 이런 말 원래 안 들어. Yeah. 설명서 따윈 개나 줘버려. 여기 있는 소주병 갈겨버려. 쏴버려. 그러면 없어져. 야야야야야. Check it out. 후! 야, 병 어디 있어 또? 이건가? 아, 병이네. 이거 사실 병이었어. 선인장위에 있는 병. 병이 두 개야. 야, 이 병, 에이냐, 어. Yo, gun shop. Yo, 5가지 무기들이 있어. 나는 일단 첫 번째 있는 헌팅 라이플 선택하겠어. Yeah, continue, baby. Yo, 미션 2. 이거 깬다면 넌 1,000원을 얻겠지. 불량식품 10개 먹을 수가 있지. 여기 있는 사람 맞추면 되겠지? Yeah. 이건 <laughs> 이런 건 식은죽 먹기지. Yeah. 아무튼 뭔가 총의 이름이 너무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. 뭐 왜 1,000원만 줘? 에이씨. 어디 보자. 1,000원으로 까까를 사 먹을 수 있겠지만 2개 정도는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아, 여기 사람을 또 맞추면 되겠죠? Oh, great. Yeah, yeah, yeah. Thank you.
샀다. 총 샀어. 좋다. 야. 아, 이거 쏴. 그렇지. 카메라 부수고. 카메라가 이렇게 찍고 있는데 얘를 죽이면 안 되겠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는 정말 amazing하게 깰 수가 있습니다. Thanks for playing Sniper Shooting Through. 아, 재밌어요. 와, 훌륭해.
Text your
I make it that zero. 당신의 운을 테스트합니다. 한 번에 깨기 위해서는 win을 바로 이렇게 중앙에다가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호호. 자, 한 번만 더 win으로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100% win입니다. 그렇습니다. 그러합니다. 일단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재밌네요. 얍. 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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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 <laughs> 한 번만 더 재밌네요. 또잉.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진짜 마지막에 하나 빰빰빰 한 번만 더 들어보자. 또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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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잉. 좋아 좋아. 아, basketball magic for back. A magic magic super magic 빠밤 빠바바밤 빰. 요, 아주 amazing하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들부들 이렇게 쉽게 깨는 게 아닌데. 많은 사람들이 재미없을 것 같아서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네, 한 번 더 깨면은 뭐지? Welcome to my new bathroom door. It's only for pros. 소주병, 이게 소주병 위를 이렇게 가는 거죠. 근데 이게 제일 어려워요, 솔직히 말해. 근데 살짝 요령만 알면은 그냥 깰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날면 돼요. 아니면 앞바퀴를 들거나 뒷바퀴를 들거나 이렇게. 잠깐만! 아, 잠깐만! 이어 제자!
아버지 죽기 전에 술 마시.
술도 못 마시고 죽은 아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<laughs> 옛 돌출생에서 다시 살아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쭉 가져나가. 자! 아들아, 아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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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! 아, 이거 뭐야? 정말 제가 이 게임하면서 정말 어이없게 죽었네요. 예. 아, 자전거 이렇게 위험한 물건은 아니거든요. 어? 아, 안 돼! 야, 야, 이 새끼라! <laughs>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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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, 야, 야, 야. Receiving, big, incoming, big. 둠, 둠, 둠. 어? <laughs> 저거 뭐야? 둠, 두둠. Well done! No need to riddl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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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iddle. 빠바람! 좋아요, 깨깨요. 감사합니다. I grabbed the rope, then threw it in the press. 아우, 아레나. 그러니까 이 로프를 이쪽에다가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바퀴를 돈 상태에서 재밌게 도시면 우후! 아니, 로프가 저래도 돼? 로프가 미쳤어! 로프가 미쳤습니다. 로프를 이용해서 쭉 가시면 어씨, 제길! 아, 배를 아프겠다. <laughs> 정말 실제로 저랬으면 정말 배 아팠을 거야. 노랬습니다! 꼬레! 그리고 사망! 아주 어마어마하군요. 오, 3D! 3D 어드벤처. 이런 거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은데. 아, 무지개 떡 같은 곳이네, 여기. <laughs> 이런 무지개 떡 같은 맵에서 뭘 하겠다고. 난이도도 그렇게 높지도 않은 것 같고요. 아마 이거 만든 사람이, 네, 어린애들이 잘 깰 수 있도록 하거나 아니면 이 게임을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쉽게 만든 것 같아요. 이 무지개 떡 같은 걸로 이렇게 죽을 것 같아? 어? 살짝만 해도, 야, 방금도 죽을 것 같은 그런 거였는데 <laughs> 안 죽었잖아. 아, 느낌표! 왼쪽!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바로 떨어지는 것 같다? 아니야, 그냥 한 3초, 4초, 5초? 좀 뭔가 <laughs> 게임이 게임이 아닌 것 같네요. 아, 정말 난이도가 좀 낮는 거. 슛. 오, 야, 매니. 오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센스쟁이. 좋아요. 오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. 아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센스 있네요. 오케이, 깼죠! 예! 아, 재밌다.
Sword throw! Wow! Sword throw 너무 설렌다!
아, 근데 내가 sword throw를 내가 좀 안 한 지 됐는데, 제가 그래도 sword throw 하면은 카이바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오늘 어이구. <laughs> 자, 오늘은 한번 실력 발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 이거? 아, 이거 뭐냐? 일단은 저 위에 있는 여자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짜, 좋아요, 좋아요. 아, 좋아요. 아유, 아유, 잡았어. 오, 자기야, 조금만 있네. 자기야, 이거나 이 새끼야, 너 때문에 내가 두 번 죽잖아. 자기야, 조금만 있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머, 어머, 이러시면 곤란한다. 어머, 이러시면 곤란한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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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합니다. 아이고, 고슴도치가 돼버렸네. <laughs> 아무튼, 아이고, 아, 저 일단은 저 남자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근데 제가 아쉽게도 던질 게 없네요. 하지만 여러분들, 또 다른 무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. 바로 간다. 나와라 새로운 무기. 아직 또 다른 무기가 안 나왔어. 하이야, 하이, 하이, 아이씨. 자, 아이, <laughs> 야, 이 자식아. <laughs> 졸라. 레전드. 아, 오늘 해피휠즈 재밌는데? 아이고, 미안해요. 아이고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자, 아이를 맞춘 상태에서 그냥 갖다 버리고, 여자를 맞춘 상태에서 저기 있는 뒤에 있는 남자를 맞추지 않습니다. 네, 한 번 더 맞춰보도록 하지 않겠습니다. 한 번만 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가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아, 자, 한 번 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뒤에 있는 할아버지도 빠빠이 하세요. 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 하프런 작살이 뭔가 언다인의 작살 같기도 하네요. 오! 45도! 뭐지? 둘이 결혼해? 축하해 임마. 아니야. Ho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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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t. That's very hot. Thank you. Maybe. 오, rainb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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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. 아하하. 와! 우와! 와, 아들 여기 있어. 오, 딱 맞췄어. 야, 한 번만 더 합시다. 재밌네. 아들 먼저 보내보자.
위야, 가버려! 야, 가버려!
헤드샷! <gasps> 아, 아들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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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샷은 아니지!
메테오 갈리. 아, 내가 갈렸구나, 아들아.
아들은 분쇄. 어머, 어머, 둘이 뭐 하는 거야? 어머, 어머, 애기가 엉덩이 있어. 어머, 부럽다. 부럽구나, 아들아. 아이, 똥냄새 나냐? 그건 좀 그렇구나. 헐. 뭐야? 기묘하다. 씨, 아이씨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 존나 무서워. 안 돼, 안 돼. 아, 졸라 무서워. 피할 건 다 피한다. 오, 아, 하지마. 아, 진짜 하지마. 아, 진짜 하지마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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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나쁜 놈, 이 나쁜 새끼야. 아자, 아씨, 하지마. 아, 진짜. 아, 왜 그래, 나한테. For Frankie. 나 좋은, 고마운 건 알겠는데. 하지마. 아, 내 기묘한 새끼들, 이거. Wow, fuck a fight. 2.0. <laughs> 하이, 빠용. 오, 야, 방금 진짜, 진짜 어마어마했어. 우와. 대단하지? 이제 이거를, 아이, damn it. 엉덩이에 장착시키면 되는데. 에이, 내가 죽을지도 모르니까. 거미개미 총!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오케이. 개미, 개미! 개미, 개미! 빠, 아이씨. 아. 아이고. <laughs> 바보 같네요. 어우, 야! 나 테라톰이 됐어. <laughs> 야. 뒤로 떨어지면 되나? 아니야, 죽을 것 같은데? 오! 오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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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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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버리고 가냐? <laughs> 야! 나 버리지 마! 올라가서 <laughs> 넘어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한 번 더 넘어서. 오케이. 한 번 더 넘어서 죽으면 됩니다. 아이고야, 이거 애들이 너무 위에 있어. 너무 위에 있어서. 아! 아!
좋아요. 봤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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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냐? 아프지? 아프지 마.
빠! 아우, 예.
아, 미안, 알았어. 아픈 거 알아. 아, 씨, 씨. 오케이, 요시, 요시, 요시. 요시, 요시. 요시, 요시. 요시. 요시, 요시. 뿌앙. 뿌야. <laughs> 이젠 저 뚱뚱한 아줌마를, 예, 얘는 쉽게 죽일 수 있겠네요. 오, 오케이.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어머, 어이구, 어이구. 왜 저러니? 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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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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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게임이야, 이게. 깼다고 칩시다, 우리.
재밌게 영상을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뜨거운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재밌게 봐주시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